수요일에 만나는 얼굴입니다. 사진 속 제주 다시보기 고경대 작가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지난주에 바다에 돌그물이 있다, 원 이야기 했는데요.
네.
그 원단 모양이 바다 지형이나 밀물, 썰물에 따라서 다양한 모양이더라 이런 말씀 드렸는데, 오늘은 있는 그대로 바다를 이용해서 이 자연 포구가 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사진 보시죠.
네. 어느 바닷가 같은데 뭐 하늘빛이며 물빛이 참 예뻐요.
아, 그런가요?
네.
예, 언뜻 보기에는 그냥 아름다운 제주 바다 모습 같은데요. 그런데 이곳을 포구로 유형했다는 거예요.
오.
그 이야기를 듣고 다시 사진을 보니까 꾸불꾸불 물길이 있고 안쪽으로 공간에 물이 고여 있는 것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곳이 포구였나 했는데요. 이곳은 구좌읍 하도리 면수동에 있는 조간대인 갯곳인데요. 마침 이곳에 포구였던 것을 말해주는 안내판이 있더라고요. 그것도 같이 보실까요?
네. 오른쪽 사진 안내판에 서동 성창 이렇게 쓰여 있네요.
네, 여기서 성창이란 말은 한자로 포구를 말하는 선창을 제주 사람들이 성창, 성창, 성창에서 성창으로 굳어진 제주말인데요.
네.
아마 이곳이 마을 서쪽에 있는 포구라 해서 서동 성창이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요. 이 안내판에는 성창은 소규모 어항으로 평상시 태우, 작은 목선을 정박하고 태풍 불 때는 무트로 배를 올려놓는 작은 포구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서동 성창은 잘 유지된 보기 드문 성창으로 자연적으로 수로가 형성되어 있으며 태우 정박지로도 잘 남아있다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안내판 아래 간단하게 포구담하고 태우를 그린 그림도 있고요. 또 이곳을 찍은 사진도 해놨는데요. 이 정도 안내판이면 정말 친절하게 잘 만들었다 싶었는데 이 안내판에 있는 이거 포구 사진도 가져왔는데 같이 보실까요?
네.
사진 보시죠.
왼쪽 사진이 안내판에 있는 사진인 거죠.
네. 네네, 그렇죠.
말씀하신 물길이 잘 보이네요.
네, 왼쪽 사진 보시면 그 사진 위쪽에 물에 잠겨 있는 여가 보이고 배가 이곳으로 꾸불꾸불 통로 안으로 들어오면 물덩이가 있다. 이것이 포구고 서동 성창이었다. 이런 말이 되겠죠.
네.
그런데요, 바로 이곳에 배가 정박해 있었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또 사진이 있어요.
네.
그 사진도 보시겠습니다. 사진 보시죠.
오른쪽 사진에 저 태우가 보이네요. 정말 이곳에 정박을 했군요.
네, 예, 오른쪽 사진은 바로 이 서동 성창을 찍은 고강민 선생 사진인데요. 1997년 사진입니다. 고강민 선생은 이 포구에 태우가 정박해 있는 곳을 보고 이곳을 찍었다 하면서 조사를 했는데요. 이 포구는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너럭바위인 빌레와 빌레 사이의 물 웅덩이를 포구로 사용하고 주변에 여러 어로 시설을 만들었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말씀은 앞에 보셨던 서동 성창 안내문에 자연적으로 수로가 형성돼 있어서 태우 정박지로 잘 남아있다 하는 말하고 비슷하죠.
그러네요.
그런데요, 고강민 선생은 이곳을 빌레개 성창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 앞에 말씀드렸던 서동 성창과 다른 의미인데요. 같은 포구인데 이렇게 부르는 이름이 다른 것을 보니까 딱 재미있는 말이 떠올랐는데요. 같은 바당이라도 서방 부르는 이름 다르고 각시 부르는 이름 다르다. 이런 <laughs> 얘기가 있는데 그 어부가 부르는 바다 지명, 그다음에 해녀가 부르는 바다 지명이 같은 곳이라도 다르게 부를 수 있다 이런 말이 되겠죠.
네. 네.
이렇게 이곳을 부르는 바당바디 이름은 다르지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너럭바리인 빌레와 빌레 사이의 웅덩이를 이렇게 포구로 이용했다 하는 것이 바다를 있는 그대로 잘 이용한 마을 사람들의 지혜가 엿볼 수 있다고 보는데요. 저는 이곳을 빌레개 성창이라고 부르면서 이야기를 더해 보겠습니다. 이곳 빌레개 성창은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자연지형으로 이용했는지 자료 사진을 가져왔는데요. 자료 사진도 같이 보시면서 이야기하죠.
네. 오른쪽 사진에 바다 이름은 써 있는데 가운데 빌레개 성창이 보이네요.
네, 이 항공사진이 바로 왼쪽 사진에 태우가 정박해 있는 자연포구인데요.
네.
이곳 옆으로 낙지개, 흰 모살개 표시한 바당밭도 보이시죠?
네.
보통 우리가 무슨 무슨 원이라고 부르는 원땀 지명을 제주 북동쪽 마을, 그러니까 조천에서 구좌읍 하도리까지는 무슨 무슨 개 이렇게 부른다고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요.
네.
그래서 이곳은 낙지개, 흰 모살개, 여기가 바로 원인 것이죠. 저 보시면 둥그렇게 원땀 쌓인 것도 보이실 텐데요. 저 낙지개는 낙지가 많이 잡히는 돌그물이라 해서 낙지개라고 한다고 하고요. 또 아래 표시한 흰 모살개하고 이 낙지개는 낙지하고 물고기를 잡는 원인 것이죠. 오른쪽 사진 보시면 이곳 빌레개 성창으로 들어오는 백길을 파란색 화살표로 표시해봤는데요.
네.
이곳에 소여, 소여통이라고 쓴 거 보이시죠? 이 여가 북풍을 막아주는 천연 방파제 역할을 하고요. 백길이 이 길로 잔잔하게 이어지고 그 안으로 들어오면 낙지개하고 빌레개 성창이 나온다. 배는 파란색 화살표로 좁은 포구 입구를 지나서 성창 안으로 들어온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이곳이 자연포구가 된 것이 바로 이 소요통이 파도를 막아주고 빌레 사이에 물 웅덩이가 고여서 그런 것 같다 싶었는데요. 또 낙지게 흰 모살개를 만들어서 돌그물로 썼다. 정말 자연지형을 잘 활용해서 만든 포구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요, 이게 궁금한 것이 있더라고요. 지금도 이 낙지게, 낙지 하영 드럼수가 이것이 궁금합니다.
아, 저도 궁금합니다.
<laughs> 예, 네.
<laughs>
제주도 동쪽 갯곳 사진을 보였으니까 이제 남쪽 갯곳에도 가보셔야 되겠죠? 사진 보시죠.
네. 두 사진의 섬이 눈에 익네요.
예.
서귀포에 있는 섭섬인 거죠?
네, 맞습니다. 서귀포 보목동 앞바다의 섭섬이죠. 이 두 사진도 큰바다영에서 전시 중인 사진인데요. 일단 두 사진에 있는 배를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두 사진에 정박한 배들은 손으로 노저어가는 작은 배로 보이죠?
네.
그 오른쪽 큰 갯머리에 통통배가 있긴 한데 안쪽에는 작은 소형 배가 있는데 이 두 곳 포구에 대해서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이곳이 구두밋개 큰 갯머리 포구인데 바로 저 앞에 있는 섭섬을 오가면서 해산물도 잡고 섭섬의 나무도 베오는 용도로 사용된 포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귀포시 보목동 마을에는 포구가 4개 있는데 지금 보목항이라고 부르는 포구는 옛날엔 배개라고 불렀대요.
네.
배가 정박할 수 있도록 만든 큰 포구여서 배개였다고 하고요. 그 나머지 포구, 그러니까 이 사진의 두 포구는 작은 포구로 주로 노저어서 저 앞에 섭섬까지 오가는 용도로 사용한 포구였다고 하는데요. 마을 사람들은 이곳 섭섬에 배 타고 가서 지들커를 해왔다고 하죠. 그러니까 땔감을 해왔다고 하는데 보목동에 있는 제지개 오름에는 소를 먹이 키우는 초랏이 있었기 때문에 나무가 없었고 그 땔감인 지들커는 섭섬까지 배 타고 가서 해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섭섬 절벽에 올라가서 지들커를 꺾어서 묶어서 나무를 꺾어서 묶어서 바다로 빠뜨리면 배에서 대기하고 있던 해녀들이 건져서 배에 싣고 오거나 이 지들커를 태하게 묶어서 헤엄쳐서 가지고 오거나 해서 땔감을 조달했다고 하는데요.
네.
그때 오가는 포구가 바로 이 구두밋개와 큰 갯머리인 것 같더라고요. 섭섬에서는 지들컷뿐만 아니라 대나무도 잘라와서 그것으로 구덕도 만들었다 이런 얘기도 재미있던데요. 이런 이야기와 더불어 또 보목동 삼촌들한테는 섭섬에 대한 기억이 참 많을 것 같은데요. 언제 그 이야기도 좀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곳 옛 포구의 지금 모습도 같이 보실까요? 사진 보시죠.
네.
오른쪽 사진이 지금의 모습인데 좀 시멘트로 포구를 정비해뒀네요.
예. 네, 맞습니다. 이곳 구두미는 보목동 포구, 그러니까 보목항 서쪽에 있는 바다 이름인데요. 원래 구두미 포구는 배가 들어가는 길목이 그 비좁은 포구였는데 또 왼쪽 사진의 배 바닥 보시면 자잘한 자갈도 깔려 있고요. 또 그 왼쪽 사진에 돌로 쌓은 방파제는 지금은 오른쪽 사진에서 보시는 대로 말씀하신 대로 콘크리트 방파제로 둘러싸여 있네요. 이 포구는 지금도 배들이 많이 드나드는 포구인데요. 주로 섭섬 주변에서 바다 낚시하는 작은 배, 모토배가 정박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한마디, 이추록 변한 거 보연수가. <laughs> 아, 땔감과 대나무를 실어 나르던 포구가 이제는 낚시꾼 이용 포구가 됐는데요.
네.
아, 다음 사진도 보시죠.
네.
예, 사진 위쪽으로 섭섬이 살짝 보이는 포구 사진이죠.
네.
오른쪽으로 보이는 튀어나오는 언덕 이름이 큰 갯머리이고 안쪽으로 저렇게 포구가 있었네요. 사진 보시면 이곳에는 통통배도 정박해 있는데 안쪽에 또 작은 배가 있네요. 저 작은 배로 섭섬을 오가기도 했겠죠. 아, 이곳은 아버지도 사진으로 남기기도 했는데요.
네.
그 사진도 같이 보실까요?
네. 오른쪽 사진이 1970년대 고영일 선생님께서 찍은 사진인데 두 사진을 비교하면 뭐 별로 달라진 것이 없네요.
네. 네, 그런 것 같더라고요. 한 30년 정도의 차이인데도 그대로 모양이 있던데요. 딱 봐도 한적한 제주 포구 같은데요. 정말 변한 게 없고 오른쪽 바다 쪽으로 튀어나온 것이 코지라고 하는데 바다 쪽으로 뾰족하게 나온 갯바위를 코지라고 하는데 이 코지에는 어느 정도 천연적인 방파제 구실을 해서 이 안에 포구가 생길 수 있겠죠.
네. 네.
이 포구 바닥에는 작은 자갈돌이 깔려 있는데 이 자갈돌은 태풍이 불 때 배를 무트로 올릴 땐 받침목 구실을 하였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자, 오늘도 정말 재미있는 사진들 잘 봤습니다. 오늘은 제주 바다 갯곳에 또 다양한 이야기를 했네요.
네.
오늘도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